밀폐용기 전문 유통기업인 두일 USA가 코스코에 이어 월마트 wholesale 업체인 샘스클럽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지난 6일 두일 측에 따르면 지난해 9월 미 동부 지역의 거대 유통체인인 BJ's Wholesale에 물건을 판매할 수 있는 vendor code 획득을 시작으로 메이시스 백화점과 컨테이너 스토어까지 미 전역으로 판매 영역을 확대했습니다. 지난 4월에는 미 전역에 총 650개 매장을 확보하고 있는 샘스클럽에 물건을 판매할 수 있는 vendor code를 취득했습니다. 이에 따라 두일 측은 오는 9월부터 Glass Lock 20piece 세트 상품을 판매할 예정입니다. 두일은 이 밖에도 대형 grocery 유통체인인 크로거, JCPenney, AAFES, 페트라의 vendor code도 취득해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판매망과 제품을 확대해 나갈 방침입니다. 두일 USA는 한국 중소기업 제품의 미주 진출을 위해 True Sauce Product로 회사명을 변경했으며 앞으로 다양한 유명 체인점들과의 vendor code 취득 범위를 넓혀갈 계획입니다.